새벽 4시 30분 강릉 안목항 경매장에 첫 번째로 도착하는 사람은 언제나 장미란이었습니다. 20년간 매일 반복한 일이지만 여전히 긴장하며 가장 싱싱한 생선들을 골라냈습니다. 어민들과 쌓아온 신뢰로 가격 흥정도 조용히 마쳤습니다. 포장마차 바다밥상은 안목해변 끝자락 2평 남짓한 공간이었습니다. 빨간 천막과 플라스틱 의자들, 그리고 정갈한 조리대가 전부였지만 장미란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터전이었습니다. 사장님 회는 정말 맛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신선할 수가 있죠? 단골 김 사장의 칭찬에 장미란은 환하게 웃었습니다. 새벽마다 직접 고른 광어를 25,000원에 푸짐하게 대접하는 것이 그녀의 철학이었습니다. 그때 정장을 입은 중년 남성이 포장마차 앞에 섰습니다. 저는 외식 프랜차이즈 회사에서 온 박대리입니다. 사장님과 함께 사업을 확장해 볼 생각은 없으시나요? 장미란은 당황했습니다. 20년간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했던 제안이었습니다. 좋은 제안 감사해요. 하지만 가족들과 상의해봐야 할 것 같아요. 박 대리가 떠난 후 바다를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파도 소리가 평소보다 크게 들렸습니다. 3개월 후 강남 본사 회의실에서 장미란은 낯선 세계를 마주했습니다. 마케팅 팀장 백서연이 화려한 그래프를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가격을 2배로 올려야 해요. 그래야 프리미엄 브랜드죠. 장미란은 당황했습니다. 20년간 저렴하게 대접하는 것이 신념이었는데 그것을 바꾸라는 얘기였습니다. 이틀 후 아들 태호가 여자친구를 데려왔습니다. 놀랍게도 서연이었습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바다밥상이군요. 브랜드 스토리로는 완벽해요. 서연은 포장마차를 촬영하며 말했습니다. 이런 작은 가게로는 한계가 있잖아요. 장미란의 가슴이 뜨끔했습니다. 20년 터전을 작은 가게라고 부르는 것이 못마땅했습니다. 그때 박도현 셰프가 찾아왔습니다. 음식은 정직해야 해요. 맛으로 승부하면 되는데 왜 다른 길을 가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의 말에 장미란은 깊이 공감했습니다. 하지만 태호는 서연 편을 들었습니다. 엄마, 요즘 세상이 어떤 줄 알아? 비싸야 팔려요. 그날 밤 장미란은 잠들지 못했습니다.
20년간 지켜온 신념과 새로운 기회 사이에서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한 달 후 강남 1호점이 오픈했습니다. 화려한 인테리어 속에서 서연은 개인 촬영에 열중했습니다. 문제들이 하나둘 드러났습니다. 서연은 재료비를 줄이자고 했고 회사 기밀 자료까지 개인 방송에 사용했습니다. 절망한 장미란은 20년 친구 변호사 최무열에게 상담했습니다. 파산 연극을 해보는 건 어때? 그럼 진짜 속내가 드러날 거야. 일주일 후 본사 회의실에서 장미란이 선언했습니다. 사업이 매우 어렵습니다. 바다밥상 사업을 정리하겠습니다. 제 지분은 모두 사회에 환원하겠어요. 회의 후 서연과 태호가 테라스로 나갔습니다. 장미란은 몰래 따라가 대화를 녹음했습니다. 상속 못 받으면 나 여기까지 왜 왔어? 시간 낭비한 거잖아. 돈 없으면 사랑도 없어. 그게 현실이야. 장미란은 충격받았지만 이제 확실해졌습니다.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가짜인지를. 다음 날 장미란은 모든 관련자를 불러 모았습니다. 운영권 공개 입찰을 제안합니다. 서연은 VIP 라운지, 블랙카드 회원제 같은 화려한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반면 박도현은 항구별 직송 체계, 원산지 라이브보드, 가맹비 50% 인하라는 실질적 개혁안을 제시했습니다. 장미란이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이건 서연 씨가 친구들에게 보낸 DM입니다. 화면에 나타난 메시지, 어차피 곧 받을 집이니 법인카드로 미리 써도 되겠지? 이어 녹음 파일이 재생되었습니다. 서연의 목소리가 회의실에 울렸습니다. 상속 못 받으면 나 여기까지 왜 왔어? 장미란이 결정을 발표했습니다. 바다밥상 지분 51%는 박도현 셰프에게, 나머지는 바다밥상 재단으로 만들겠습니다. 태호에게는 법정 유류분으로 강원도 임야를 주겠어요. 서연은 쫓겨났고 태호는 뒤늦게 깨달으며 어머니께 사과했습니다. 엄마 미안해. 이제라도 깨달으니 다행이야. 6개월 후 봄바람 부는 안목항에서 바다밥상 재단 첫 장학증서 수여식이 열렸습니다. 회장님, 회는 왜 비싸요? 5살 아이의 질문에 장미란이 무릎을 꿇고 답했습니다.
바다가 먼저 살아야 우리도 살지. 태호는 재단 인턴으로 일하며 변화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임야의 가치를 알고 재산세를 내며 남은 수익으로 재단을 도왔습니다. 서연의 개인 브랜딩 채널은 진실이 알려진 후 완전히 망했습니다. 협찬업체들이 떠나고 사과 댓글로 도배되었습니다. 박도연이 보고했습니다. 가맹점이 50개나 늘었어요. 원산지 공개 시스템이 인기가 좋아서요. 가맹비를 50% 인하했는데 오히려 수익이 늘었습니다. KBS에서 다큐멘터리 촬영을 왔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장미란이 말했습니다. 돈이 사람보다 앞서면 안 된다는 것. 사람이 먼저고 정직이 먼저고 따뜻함이 먼저예요. 상속이라는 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물려줄지 고민하는 것이 진짜 어른의 역할이죠. 해가 저물어가는 안목항에서 장미란은 회를 썰며 생각했습니다. 돈은 사람보다 앞서면 독이고 사람 뒤에 오면 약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서연은 돈을 앞세워 모든 걸 잃었지만 박도연은 사람을 먼저 생각해 더 큰 성공을 이뤘습니다. 20년 전 이곳에서 시작된 모든 것들이 이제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물은 흘러야 할 곳으로 흐르고 사람도 있어야 할 곳에 있게 되는 법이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 평온한 미소가 스며들었습니다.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이제야 확실히 알 것 같았습니다.